알겠어? 응, 잘못하면 할 거야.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예배 드리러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참 감사합니다. 음, 시월 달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하며 또 십일월 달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어, 오늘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복음을 전한 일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자리에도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어, 말씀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복음으로 가득 찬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don't lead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아멘. 날 향한 사랑. 여부가 배운 말씀은 줄 수 있고 십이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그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너무 길어. <laughs> 자, 우리 이 말씀도 어, 외워서 우리 다, 다음 달에 음, 삼 주 있다가 발표할게요. 아, 어, 매달 이제 말씀, 말씀 암송하고 할 거예요. 자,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 말씀. 네. 소리 나네요? 아니요. 같이 읽을게요. 시작. While they were worshiping the Lord and fasting, the Holy Spirit said, Set apart for me Barnabas and Saul for the work to which I have called them. Acts chapter thirteen, verse two.
부활 후 제자들에게 부탁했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고 하늘로 올라갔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 주님이 함께 하셔. 제자들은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았어. 주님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Jesus loves you.
Shanti Amini.
El Espíritu Santo.
성령 충만한 제자들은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아멘.
수천 명의 사람들이 만들어지게 돼.
이것이 첫 교회이지.
예수를 죽인 자들의 피 그리스도.
어디 갔지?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은 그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믿음을 잃지 않았지.
주를 믿어요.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곳에 모여 있군. 잡으러 가자. 예수를 전하는 자를 잡아들여라. 하나님을 위해.
예수를 핍박하던 사울은 예수를 만나고 바울이 되어 사도로 복음을 전하게 되지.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안디옥 교회를 돌보고 있었어.
이제 주를 따릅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성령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다. 바울과
바나바?
하나님은 바울과 바나바를 택해 전도자로 세우셨어.
예수님을 핍박하는 바울에게 복음을
나는 예수를 본 적 없지만 예수를 전하는 사도야.
자, 우리 계속 복음 배달부 지난주에 계속 들었어요. 그쵸? 어, 지난달에, 어? 아, 아니에요. 이제부터 또 시작이에요. 복음 배달부 말고 이제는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어떻게 복음이 전해지는지 볼 거예요. 우리 제일 처음에 복음 전, 그 배달부에서 누구 나왔었죠? 어떤 게 나왔었죠? 초대교회가 나왔고 베드로지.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더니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했더니 어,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하루 삼천 명씩 돌아왔대요. 어, 그리고 또 누구였더라? 스데반, 그렇죠. 돌에 맞아서 어, 스데반, 그 다음에 빌립도 있었고 또 누구예요? 어, 지난주에 누구예요? 사울이 어떻게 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갔다가 어떻게 됐어요? 바울. 바뀐 사건이에요. 오늘은 이 뒷이야기를 볼 거예요. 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이제 어떻게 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 어디 있어? 다 잡으러 가자 했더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런데 어 무서워, 예수님 안 믿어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흩어진 그 장소에서 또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모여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했더니 뭐가 생겼냐면 짜자자잔, 교회가 생겼대요. 교회. 안, 무슨 교회일까? 어? 아, 오, 오부. 뭐, 잘 봤구나. 맞아요. 뭐예요? 무슨 교회 이름, 뭐 어떤 교회 이름이지? 안디옥 교회가 생겼어요. 안디옥. 그런데 그리스도 자, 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저기 모였구나. 이제 잡으러 가자 하고 사울도 왔어요. 그치? 근데 그 사울이 어떻게 바뀌었지? 바울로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바울이었어요. 자, 잠시만. 자, 이제 복음 배달부를 만나러 갈 거예요. 오늘은 누구누구일까? 오늘 두 사람 만날 거예요. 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 믿던 사람들 다 뿔뿔 다 흩어지고 났는데 어디서 교회가 생겼냐면 아까 어디 교회였죠? 이름이? 안디옥, 어, 지옥 지역의 이름이에요. 어, 우리 군포교회 이런 것처럼, 우리 야베스교회, 교회 이런 것처럼 그런 교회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어, 안디옥 교회에서 이 사, 이 예수님 믿는 사람 많아졌어요 라는 소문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기뻐했어요. 와, 이렇게 지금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힘든 시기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세웠다니 너무 대단한 걸? 여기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 교회에 도와줄 사람을 보내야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누구를 뽑았냐면 바로 이 사람을 뽑았어요. 누구냐면 바로 읽어볼까요? 누구요? 바나바. 바나나 아니고 바나바예요. <laughs> 바나바요. 바나바. 바나바를 어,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로 가서 바나바야, 이 바나바야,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참 전해줘 하고 뽑았어요. 그런데 이 바나바는 어떻게 이 사람을 뽑았, 뽑았을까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한번 볼게요. 이름은 바나바고요. 두 번, 어떤 사람이었냐면 정말 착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또 뭐, 뭐예요? 성령님과 믿음이 정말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어딜 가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사람을 바나바를 뽑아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디로 보냈어요? 이제 안디옥 교회로 보냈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 말씀으로 굳건하게 잘 설 수 있도록 어, 바나바를 보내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바나바가 자기 혼자 교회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일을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누구를 데리고 왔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구예요? 사울. 지난번에는 지난주 사울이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바울로. 예수님을 잡으러 다녔던 이 사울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 바울이 됐어요. 그래서 이 바나바가 사울, 바울, 바울, 우리 나를 좀 도와줘. 나를 도와줘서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하자. 우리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바나바와 바울이 어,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간 함께 기도하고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어요. 아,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을 잘 믿는 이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같이 하나님의, 미안해, 바나바랑 <laughs> 바나바야. 어, 어, 하나님의 이 안디옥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그냥 장난치지 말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얘들아? 어, 이 이제 주를 따릅니다. 주님을 믿겠습니다. 라고 했던 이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믿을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세요. 라고 고백하는 고백 가운데 믿음으로 말씀으로 일 년 동안 열심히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사람들이 이야기했어요. 교회에 다니, 안디옥 교회 사람들끼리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안디옥 교회를 안 다니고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불렀대요. 뭐라고 불렀을까? 뭐라고 불렀을까? 자, 안디옥 교회 사람들 앞으로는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부를 거예요. 어떻게 부를 거냐면, 자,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다섯 글자예요. 딴딴딴딴 인. 또 뭘까? 그 다음에 뭐예요? 예수 딴딴딴딴. 뭐랄까요? 뭐예요? 어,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뭘까요? 맞아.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 저 사람들은 예수님만 믿는 사람들이네. 예수님이 구원자임을 믿는 사람들이네. 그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부른다고 이제는? 그리스도인. 안 교회에서 이 말이 처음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 사람들끼리 부른 게 아니라 누가 부른 거라고요? 교회 안 다니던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보더니 우와, 저 사람들은 정말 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구나. 와, 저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그들이 고백했어요. 그러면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어떻게 행동했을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말하고 행동했어요. 예배 시간을 예쁘게 하는 우리 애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인. 나는 예수님만 믿을 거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세요. 라고 고백하는 이 사람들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와, 저 사람들 정말 그리스도인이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우리도 그렇게 우와, 저 사람 정말 하나님 믿는 예건이네. 하나님 믿는 혜원이네. 혜원이 친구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 어. 그래서 사람들이 우와, 당신은 정말 그리스도인입니다. 정말 하나님 사람입니다. 라고 말해주고 인정해 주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금식을 하고 밥도 안 먹고 기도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갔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데 이제 바나바와 이 사울, 바울을 세우래요. 따로. 그럼 뭐, 이게 무슨 말일까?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사역했던 바나바, 사울을 이제 따로 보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 왜 보내라고 했을까? 이거 뭐라고 했냐면 성령님이 내가 바나바와 사울에게 할 일을 전해줄 거야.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했지만 그들 이제 내보내주세요. 다른 데로 보내주세요. 이야기한 거야. 그럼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어땠을까, 얘들아?
그랬지. 왜요? 열심히 말씀을 잘하고 아까 예건이 왜 이랬지? 맞아. 우리 같은 교회에서 함께 사역하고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너무너무 좋은데 왜 바나바와 바울을 왜 보내라고 하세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다 계획이, 하나님께 계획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이제 동안 일 년 동안 여기서 안디옥 교회에서 열심히 말씀, 말씀을 가르쳤지? 맨 처음에 바나바가 어느 교회에서 왔었어요? 여기 밑에 있는 교회에서 이렇게 안디옥 교회로 갔잖아. 혹시 기억나요? 네 글자. 예루살렘. 예루살렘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보내줬어요. 왜? 안디옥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참 전하고 사람들을 하나님께 잘 믿게 하려고. 그런데 이제는 안디옥 교회가 잘 믿음으로 세워졌으니 이제 바나바와 바울을 다른 곳으로 보내고자 하는 거예요. 어, 다시 바울과 바나바를 이제 안디옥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세상으로 내보내기 위해, 위한 거였어요. 그런데 보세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도 너무 슬프고 안타까웠지만 보내주기 싫었지만 뭐예요? 성령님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하고 바나바와 바울을 보냈어요. 또 바나바와 바울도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에 네, 순종하고 복음을 전하러 갔어요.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다른 데로 갔기 때문에 이 복음이 전파되고 전파되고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거야. 바울이 이렇게 가지 않았다면 이 보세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냈던 것처럼 이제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다소에 있는 바나바와 함께 이렇게 전도 여행을 떠날 거예요. 이제는 여기서 아니고 배를 타고 이렇게 떠날 거예요. 바울이 가는 게 뭐냐면 그냥 여행 아니야. 그냥 놀러 가고 어, 재밌게 구경하고 뭐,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여행이 아니라 바울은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는 거야. 무슨 여행?
전도.
전도. 전도가 뭐예요? 기도? 전도가 뭘까? 그렇지. 하나님을 전하는 거. 여행을 가는데 우리가 그냥 어 제주도 놀러 가고 가 아니라 뭐예요? 복음을 들고 전도하러 가, 여행을 떠나는 거야. 이해되니? 어, 그래서 이 바울이 이제 걸쳐서 여행을 갈 거야. 총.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갈 건데 세 번을 갈 때 처음에 누구랑 가냐면 누구랑 갔어요? 바나바와 바울이 짝이어서 함께 여행을 떠나는데 거기 여행 중에서 여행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건 뭐예요? 맛집 검색? B. 좋은 장소 검색? B. 아니었어요. 뭘까?
바보? 바보.
바소, 다소? 어? <laughs> 자, 어, 그래요. 바, 어, 이 바울과 바나바가 여행을 떠나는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여행 떠나는 거야. 우리 다음 주부터는 일 차 전도 여행, 그 다음엔 이 차, 그 다음에 삼 차 전도 여행을 살펴볼 거예요. 어, 매 일 차, 이 차, 삼 차 떠날 때마다 바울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는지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배를 타고 복음을 이제 전하러 가요. 그런데 그들은 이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바울아 이쪽으로 가라 하면 가고, 바울아 그쪽으로 가지마 하면 가지 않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바울이 전도 여행을 떠나요. 자, 볼게요. 오늘은 누구에 대해서 배웠어요? 말씀 들어. 바나바와 예건아 미안해. 바나바. 거꾸로도 뭐예요? 이렇게 가르쳐 줄게. 봐봐. 바나바. 볼까 시작? 바나바. 봐봐. 바나바. 알겠지? 앞으로 해도 바나바, 뒤로 해도 바나바. 그리고 또 뭐예요? 누구예요? 또? 또 뭐예요? 뭐예요? 바울. 이 바나바와 바울이 파송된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처음으로 뭐라고 불러줬어요? 어? 저 사람들은 저 사람들이야. 뭐라고 했어요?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고, 누구의 명령을 했어요? 누가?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누구예요? 성령님의 명령을 따라서 누구와 누구가? 바울과, 미안해. 바울과, 바울과 바나바를 세상에 보냈어요. 이해돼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아니 그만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으로 보냈던 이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어떻게 해요? 세상으로 보내줘요. 얘들아, 얘는 얘들아, 너네들도 오늘 여기서 예배 드리지. 그럼 내일은 어디로 가요? 학교로 가고 어린이집 가고 유치원 가고 회사 가고 그러지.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오늘 말씀 가지고 어떻게 해요? 세상으로 나, 나아가는 거야. 가서 뭐해요? 열심히 공부하고 친구들이랑 놀고 일 열심히 하면서 뭐해요? 나 그리스도인이야. 이것을 말하지 않아도 그들이 알 수 있게끔, 친구들이 알 수 있게끔, 직장 동료가 알 수 있게끔 생활하는 거야. 이게 바로 뭐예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야. 어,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에요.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말하지 않아도 우와, 예건이 보니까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네.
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예린이 보니까, 우리 혜원이 보니까, 지원이 보니까, 우와, 걔네들 말하고 행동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이네 라고 하는, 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미션이야. 우리가 해야 될 일이야. 알겠니? 어, 자, 바나바와 바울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세상으로 복음을 전해요. 우리 또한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세상으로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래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어, 사울이 바울로 변하고 이제는 바나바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어, 초대교회 사람들이 힘들고 어렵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그 고난 속에서도 그들의 복음이 더욱더 어, 풍성하여지고 더 전해졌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마음속에 복음의 씨앗을 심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심어주셨사오니 우리 또한 안디옥 교회 사람들처럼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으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임을 널리 널리 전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 혜인이가 오지 않았어요. 하나님, 어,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지만 오늘 이 자리 기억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인이라 칭함받게 하시고 여기 있는 모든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 아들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